안녕하십니까? 메디풀TV입니다. 한창 딸기 수확과 출하로 바쁜 시기에 기분 좋은 소식이 있어서 왔습니다. 합천에서 딸기를 키우시는 고광식 농장주님께서 전화로 전해주신 이야기입니다. 다 같이 만나보시죠.
새로운 농산물의 가치. 주식회사 메디풀.
네, 박사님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메디풀입니다. 사장님.
예, 내가 금방 그 사무실 갔다가 지금 사가 나가는데.
예, 안 그래도 그, 저기, 저, 박이사 연락 받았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.
아,
사장님, 뭐, 올해 농사 잘 지으셨다고, 뭐, 신문에 났던데요.
예, 우리 동네는 이거 나노 써가지고 다 대박이라, 지금.
<laughs>
아, 진짜 대박이야. 지금 이 아방도 꽃대 지금 한두 개씩 다 피거든.
예.
어, 딴 사람들 와서 신기하다 해가지고 합천 쪽에 지금 엄청 이거 쓸 낀데.
남들보다도 그나마 한 달 반 빠릅니까? 왜 됩니까?
한 달 넘기 빠르지.
한 달 넘게 나 안 그래도 저기, 저, 빠르다 하길래 혹시 그, 저기, 저, 장이 아닌가 싶어가지고, 그러니까, 예.
아, 우리 10월 달부터 수확했거든. 야, 10월 달 수확해가지고.
그럼, 그러면 정식을 언제 했는데요?
9월 1일.
9월 1일요.
야, 야.
큰 차이는 없네요.
근데 나노 때문에 이거 나노가 조기 수확이 되더라 한 게 이거.
큰 차이는, 예. 제가 5년 전부터 조기 수확, 아니다, 한 7년 전부터 한 보름 당겨주고, 수확량 많아지고, 경도, 당도 오르고, 예, 그 색깔 깔 잘 나고, 제가 딱 네 가지를, 예, 네, 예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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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맞아. 예, 아, 어, 근데 저도 근데 쉽게 안 믿었거든요.
긴가, 긴가, 민가. <laughs>
예, 맞아, 긴가 민가 이래 하다가, 에이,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, 그래, 실실했는 게, 작년에 내가 사실 대박 나빴거든요.
예, 예, 예. 작년에요.
야, 그래 놓은 게 합천 쪽에 이제 내가 대박 났다 소문 다 듣고, 우리 집 개라가 엄청 와서 고령 사람들도 막 오고 이래서, 그러디 이제 막, 아, 나는 딴 거 이런 거 없다.
예, 예, 예.
이것밖에 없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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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는 뭐 솔직히 얘기했지. 얘기한 게 뭐 전부 막, 뭐 왕창 뭐 사다 써던데 뭐 모르겠어. 쓰는지 안 쓰는지.
<laughs> 예, 그러니까, 예, 안 쓰죠?
근데 사람들이 계속 써봐라 했거든. 한두 번 여타가 효과 안 난 게야.
예, 예, 예,
스톱 해버린 게 자꾸. 그러면 이제 사람들 와가지고 그래 이럴 것 같으면 아예 사 쓰지 마라 해보지.
예,
그래 꾸준하게 한 100만치만 여봐라. 여마 뭐 1,000만 원 보상 놓나 놓나.
그렇죠.
그때 가서 결정해라.
예, 예.
이렇게 해본다니까.
저도 그 어떤 데는 그 뭐 저기 저 한 10동 2,000평 하는데 50만 원치 먼저 안 써보고 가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쓰지 마라 합니다.
예, 예. 예, 예, 맞아. 그래서 그냥 쓰지 마라 겁니다, 저도.
<laughs> 예.
예, 자, 예, 덕 많이 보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축하합니다, 사장님.
나중에 합천 오시면 안 떨리소.
예, 사장님.
어, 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, 네, 네.
원샷 덕분에 올해 농사 대박이라고 표현하신 농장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원샷은 딸기 농사의 수확 시기와 품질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제대로 된 사용법과 꾸준함이 필수적인 요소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메디풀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